형님!
아, 야, 씨. 카메라는 왜 들고 오냐?
<laughs> 형님!
던져버려?
던지면 네가 대안에 걸한다 새끼야.
지금 나한테 이거 던진 새끼 누구야?
그냥 만나러 온 거예요.
안녕하세요.
예. 아, 영상 엄청 터졌죠.
영상 엄청 터졌더만.
예.
야, 구독자 쭉쭉 늘어났지?
구독자 한 5만 늘었어요.
When I switch lanes, then them doors.
아, 갑자기 악수 한번 안 해주더니.
야, 좀, 야, 형도 좀 빨아야지.
뭘 빨아요, 빨리 또.
너네 구독자.
아, 뭘 빨아.
야, 너무 재밌더라.
진짜요?
공이.
아, 공이?
쓰레기 무단투기 그거 너무 재밌더라고.
아, 진짜? 그거 버리는 사람 보면 어때?
아, 그러면 안 되지.
안 되긴 하지. 근데 형은 내가 버리는 거 봤는데?
머리. 뭐니?
버리는 거 봤다고.
내가 버리는 걸 봤다고?
어.
어디서?
무단투기 하더만. 형 우유곽 그때 던지더만.
무슨 우유곽을 던져?
형 뭐 던지던데. 형 우유곽 던지던데.
무슨 우유곽을 던져 내가?
어? 우유곽 던지던데.
지금 이거 나한테 던진 새끼 누구야?
야, 이거 아니야.
따까리 빠져.
야, 이거 아니야.
따까리 빠져 이씨.
품절됐어 그때 그거. 옥상으로따라와.
<laughs> 야, 갑자기 차정훈이, 야, 차정훈이 권상우가 됐어.
니가 그리 싸움을 잘해?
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형.
옥상 따라.
권상우 보여줘야죠.
야, 이 X놈아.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 옥상 따라와, X놈아.
와, 최근에 봐서 더 좋아.
와. 야, 향수.
너무 좋아. 야, 이거, 야, 상우 형 보면 존나 열받을 텐데.
아,
상우 형 어차피 연락 끊겼어.
그래.
혹시 그러면 커피는 뭐 드실 거예요?
차.
나 요즘에 좀 위가 안 좋아가지고.
얼굴만 동안이네. <laughs> 몸이 노안이네, 씨.
정말.
나도 위가 좀 안 좋아.
<laughs>
차가운 얼그레이.
차가운 얼굴. 오케이 오케이.
얼굴에 있는 뭐야?
얼그레이도 찬데.
얼굴에 바르는 거야?
예?
얼굴에 있는 뭐야?
허브차 캐모마일과 양대산맥.
차. 아, 예.
회색이야? 그레이. <laughs> 빨리곤 있는 거지?
아니, 빨리 먹는 거죠. 개그맨들 칭찬 많이 하잖아. 잘하고 있다고. 특히 여자 개그맨들 많이 칭찬하잖아.
아니, 난 우리 와이프 빼고는 내 유튜브 여자 아예 뭐 언급을 한 적이 없는데.
뭔 소리야? 아, 아니 얼굴이 그런 게 아니라 컨텐츠적으로 잘한다고 칭찬했잖아요. 컨텐츠적으로.
아, 컨텐츠가 좋다.
아, 그치.
아, 그런 개그맨 있지.
예. 영화 배우가 추천하는 그냥 여자 개그우먼.
나는 그분 재밌는 것 같아.
누구?
랭구? 랭구 TV?
재미야 뭐야?
그러니까 약간 그 매력이 있어. 묘한 매력이 있어.
아, 추파 던지는 거야?
어?
추파 던진 거잖아 형 지금.
추파를 왜 던져 내가?
지금 추파 던진 거 아니야. 여자 개그우먼 매력 있다고 추파 던진 거지 그거 다른 여자한테.
랭구한테 내가 추파를 던졌다고?
추파 던진 새끼 나와. 너야?
야, 야, 나.
너야? 라면 100봉지 먹고 잔 유진열 빠져.
<laughs> 형님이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받아봐.
응. 어?
<laughs> 아, 팬이에요 진짜.
네, 형 이제 그만 끊. 야, 나온다. 말죽거리 이거 나온다.
진짜 던진다. 진짜 던지면 어떡할래? 어? 진짜 던진다.
아, 자.
어? 야, 여기다 묶어놓은 거야 이거? 야, 여기다 묶어놓으면 안 되지.
그 할 말 다 하는 성격이 있네.
나는 못 숨겨.
어?
나는 바로 그냥 직격타로 그냥.
나도 쓰레기 버리면 딱 그걸 말하잖아.
그렇지, 그렇지. 너 했던 것처럼 내가 그 영상 보면서 진짜 와, 되게 공감. 오, 나도 저렇게 했을 건데.
형 할 수 있다고 그거?
하지.
형 못할 것 같은데. 쓰레기 버릴 것 같은데.
뭘 버려, 버리기는.
버렸다.
어?
말해봐.
뭘 말해?
쫄보네, 쫄보. 말 못하지?
한다니까. 하면 어떡할래?
지금 버렸잖아. 우리 대놓고 봤잖아.
한다니까.
할 수 있다고?
그럼.
하면 대안에 권하다.
원래 나는 저런 거 얘기해.
아, 말 못하잖아. 쫄았잖아. 형수님 말고도 다 말 못하네, 형은.
야, 쓰레기 버렸냐?
방금 쓰레기 뭐 말한 사람 뭐 누구요? 뭐 여기서 말했지 지금. 예, 누굽니까? 아저씨요?
아니, 얘가 시켜가지고.
누구요? 누구요? 아까 전에 쓰레기 버리지 말라는 사람, 아, 누구냐고. 빨리 말해 지금. 아, 누구야 지금? 당신이요?
얘가 시켰어.
당신이라는데 지금?
말 안 했으니까.
하지 마, 하지 마.
빠져, 빠져. 당신 빠져. 아, 집에 가, 집에 가, 집에 가, 집에 가, 집에 가.
야.
아니, 말을 왜 그렇게 얘기하냐, 아저씨.
야,
아저씨는 쓰레기 안 버려? 아저씨 쓰레기 안 버리냐고. 내가 아저씨 쓰레기 버리는 거 봤는데? 내가 당신 쓰레기 버리는 거 봤다고. 내가 봤다니까? 우유값 던지잖아, 당신. 어? 말죽거리에서 우유값 던지고 거기, 어? 제가 시켜가지고.
아, 너무 무서워.
제가
너무 무서워.
야, 근데 말하네.
야, 뭐 연기자야 뭐야?
아니, 형님 형 유튜버야, 이 형님.
제가 동생입니다, 제가.
아, 진짜로? 와, 연기 진짜 잘한다.
나 친한 형이에요.
나 너무 쫄았어, 너무 쫄았어.
출발 형수라.
야, 우와, 진짜 존예다. 야, 인형이야? 인형이야. 야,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 뭐 워낙 뭐 또 얼굴이 또 잘생기고 또 출중하다 보니 워낙 훈남이고 워낙 존잘이다 보니까 이 정도는 만나줘야지. 그러면 안 그렇습니까?
무리수 아니야, 무리수?
무리수 던지면 나와.
<laughs> 와.
야, 다 아는 여자들이야?
아유, 그럼요.
기가 막히네.
그럼요. 아유.
와.
형수님 주변에 계시잖아요.
어?
집에 계시잖아요.
야, 아직 찍고 있냐?
<laughs>
야, 따까리 꺼져.